안녕하세요, 바다지킴이들입니다. 오늘은 포항에 있는 월포 해수욕장으로 비치코밍 하러 가고 있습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함께 확인하러 가보시죠. 와, 이 해변도 굉장히 크네요. 오늘 이곳 월포 해수욕장에는 지금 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쭉 걸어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은 쓰레기가 있지는 않네요. 정말 뭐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쓰레기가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오늘 여기 이곳에 온 만큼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치코밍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최근 들어서 많은 분들이 해변이 오염되는 거에 관심들이 많으셔가지고 쓰레기들을 그렇게 많이 버리시지 않으시고 수거를 많이들 해가세요. 그래도 문제는 아직 멀었다는 거죠. 쓰레기가 없다 없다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찾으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 너무 무거워.
이런 밧줄에 묶여있는 진짜 와, 이걸 어떻게 처리하지? 와, 오늘 이 해변에서는 아마 이 일반 쓰레기보다 이 어구들, 특히 이 밧줄, 이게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미역이 아니고 그냥 해초랑 어우러져 가지고, 근데 어차피 이 밧줄도 플라스틱으로 된 거기 때문에 수거를 언젠가는 해야 되잖아요. 누군가는 해야 되고요. 이건 아마 양식장에서 떠밀려온 그런 밧줄 같아요.
저희가 지난주에는 신창 간이해변을 들렸었는데 그곳에도 이렇게 어구들 쓰레기가 많이 있었거든요. 와, 근데 오늘 여기는 신창보다 더 많네요. 이 밧줄들이. 상대적으로 일반 쓰레기들은 그렇게 많이 있지가 않아요. 으아, 쭉 빠져. 저희가 이렇게 청소하는 게 정말 뭐 티가 나겠냐마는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나을 거 아니에요. 언젠가는 해야 된다 그러면, 누군가는 해야 된다 그러면 그게 나죠. 그게 저희고요. 물론 티는 안 나고 누가 알아주진 않겠지만 그래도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저희를 응원해 주고 저희한테 격려를 해주시는 만큼 저희도 열심히 한번 하는 데까지 끝까지 한번 해보려고요. 흐이샤! 와! 왕건이다. 자, 니네는 절로 가라. 아, 왜 자꾸 이렇게 엮여 있냐. 와, 얼마 하지 않았는데 너무 힘들다.
어? 이 밧줄만 보면 얼마나 깊게 파 묻혀 있을까 걱정이 되네요. 이거 당기는 게 힘이 무척 들어요. 이런 거. 우와. 우와. 나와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저희가 지금 청소하는 게 전혀 티가 안 나죠? 제가 봐도 티가 안 나요. 아, 이거는 천상.
오늘은 월포해수욕장에 와가지고 비치코밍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쓰레기는 없었지만은요, 이곳에 보면 밧줄들 쓰레기가 많이 밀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해안가를 따라서 청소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올 여름에 이 월포해수욕장에 충분히 놀러 올 수 있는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해변이신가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 해변을 놀러 오시게 되면 항상 깨끗하게 유지시켜 주시고 본인이 관리를 해 주신다는 생각으로 이곳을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날도 흐리고 바람도 많이 부는 그런 날에 바다지킴이들은 비치코밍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곳 월포해수욕장에서요. 그럼 다음 주 다른 해변에서 좀 더 멋진 모습으로 더 완벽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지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